안녕하세요. 내사랑 거제도의 안현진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거제시 장목면 외포리에 위치한 최고급 단지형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Was harmed in many
이곳은 김영삼 대통령 생가와 기록 전시관으로 잘 알려진 대계마을 바닷가 절개지 위에 위치한 그림 같은 명품 바다 조망의 특급 전원주택으로 양지 바르고 아주 조용한 마을 분위기 때문에 많은 분들로부터 꾸준히 사랑받아온 곳이기도 합니다. 대체 불가능한 명품 바다 조망 덕분에 분양 당시부터 지금까지 줄곧 이만한 인기를 지속하고 있는 전원주택 단지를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많은 사랑과 관심을 받아온 곳인데요. 특히 거제도에서는 아주 드물게 분양 당시보다 지속적으로 매매가가 상승하고 있는 곳이고, 매수자분들의 성향 역시 대부분 입주 전 리모델링을 하시고 들어오시는 편이어서 이곳 단지는 최초 분양 시점과 무관하게 단지 전체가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최고급 전원주택 단지의 품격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또한 장목 일대에서는 최고의 조망을 자랑하는 곳이며, 나아가 거제도 전체를 통틀어도 열 손가락 안에 반드시 꼽히는 의심의 여지가 없는 특급 조망이라 자신하기에 최고의 입지와 조망을 찾고 계신 분이시라면 오늘 영상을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For these walls to come down. Oh, it's time.
부산 강서구명지에서 출발하실 경우 약 20분가량 소요되는 위치이며, 통영에서는 약 45분, 거마대교 개통 시점에는 마산연동에서 약 25분가량 소요될 것으로 보이며, 재래시장, 대형마트, 백화점, 종합병원 등 생활 편의시설들이 밀집되어 있는 거제도심까지는 약 15분 소요되는 거리여서 생활에 큰 불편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이곳은 교통 여건도 우수한 곳으로 고속도로 진입 구간까지 불과 1분이면 충분해 2029년 개항 예정인 가덕신공항까지도 15분이면 당도할 수 있어 이곳은 현재뿐만 아니라 다가오는 미래에도 거제도에서 가장 주목받을 지역이기에 그 인기와 수요는 꾸준히 지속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Beauty on the day that she met me, oh, could it be? We found the promised land, oh, could it be that I could be your man, oh, could it be?
We found the promised land. Oh, could it be that I could be your man? Oh, it's time for these walls.
용도지역 지구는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40, 용적률 100%가 제공되는 곳이며 전용 대지 면적은 112.2평이고 단지 전체를 연결하고 있는 이곳 도로 지분도 별도로 보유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건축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3층 주택으로 건축 면적은 주택 부분이 50.5평이고 창고와 주차장 부분이 46.7평이나 되는 초대형 주택인데요. 최근 창고 부분을 대대적으로 리모델링하여 실내 골프 연습장과 노래방 시설을 갖추었으며 폴딩형 창을 달아 바깥 날씨와 상관없이 사계절 활용 가능하도록 하였고 2, 3층 주택 부분의 현황은 방 넷, 욕실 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건축연도는 2015년 10월 5일로 만 8년가량 경과하였으며 난방을 LPG가스를 사용하고 있으며 수도는 상수도가 들어와 있습니다.
She had traveled far, armed with seven
단지 바로 곁에는 마을 해수욕장인 대계몽돌 해변이 자리하고 있고요.
promised land.
총 13세대로 구성된 이곳 대계마르빌 단지의 초입 지점에는 2층에 저희 내사랑 거제도 부동산 사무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It's time for these walls to come down.
이곳 포토존 아래로 내려다 보이는 곳이 바로 대계몽돌 해수욕장이고요. 단지 내 진입도로 입구에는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어 외부인의 출입을 철저히 통제해 사생활 침해의 염려가 전혀 없는 안전하고 조용한 곳입니다. 앞라인보다 최소 3m 이상 높은 곳에 두 대의 차량을 거뜬히 주차할 수 있는 지하 주차장을 만들어 그 위인 1층에 창고를 갖추고 주택 부분을 2, 3층에 배치해 뒷라인임에도 불구하고 조망의 방해를 최소화시켜 시공하였습니다.
But this new music being played reached the lonely man in the tower. And at first he tried to fight it, but he could not turn away. His sudden
최대한의 조망 확보를 위해 1층을 마당과 창고 공간으로 배치하여 2, 3층 주택 부분의 조망을 극대화하였습니다.
oh, it's time for these walls To come down, see, they will crumble.
2, 3층에서의 조망을 최대한 확보하기 위해 1층 마당에서의 조망은 어쩔 수 없이 조금 양보한 부분이 있어 보입니다. 1층 창고 부분 최근 폴딩형 도어를 새로 시공했고요. 이곳은 주인분이 매수하신 이후 별장 겸 회사 직원들을 위한 휴양시설로 활용하기 위해 기존 창고 부분을 전면 리모델링하여 실내 골프 연습장과 노래방 시설을 갖추었고요. 이곳에서도 간단히 다과를 즐길 수 있도록 소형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Could it be that I could be your man? Oh, could it be we found the promised land? Oh, could it be
골프 시뮬레이션 장비도 갖추고 있어 실감나는 스크린 골프를 즐길 수 있도록 제대로 꾸며놓았습니다.
for these walls to come down? Oh, it's time for these walls to come down. See, they will crumble at the sound of you calling me baby, baby. Oh, it's time for these walls to come down. Oh, it's time.
이런 장소에 없으면 불편할 수도 있는 화장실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Let them crumble at the sound of you calling me baby, of you calling me baby,
이곳 창고에는 정원 및 잔디 관리를 위한 용품들이 주로 보관되어 있습니다.
baby, please. She had traveled far, armed with seven nations, was harmed in many places, but still had not found a promised land. But tall the walls of Jericho stand with
첨단 노래방 시설까지 갖추고 있어 이곳은 일반 전원주택 용도뿐만 아니라 게스트하우스 또는 펜션 용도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to come down. Oh, it's time for these walls to Down, see.
벽면과 천정엔 흡음재를 시공하여 방음까지 완벽하게 해결한 모습이며 환기시설은 물론 실내 분위기 역시 여느 유흥시설 못지않게 잘 꾸며놓았습니다.
So she played for 7 days and not a shot was fired. But this new music being played reached the lonely man in the tower. And at first he tried to fight it, but he could not turn away. His sudden building new desire to go reopen the gate. Oh, it's time for these walls to come down. Oh, it's time for these walls to come down.
2, 3층 외관의 경우 들어오시면서 손을 보셨기 때문에 손보실 부분은 전혀 없고요.
If you calling me baby, baby, please, yeah.
단차이를 이용해 2층에서도 조망의 방해를 최소화하였습니다.
And there was milk in the coffee, and muffins warm with honey, and music with such beauty on the day that she met me. Oh, could it be we found the promised land? Oh, could it be?
현관 앞 대형 신발장은 한샘 브랜드답게 고급스러움이 느껴지고요. 내부 인테리어와 통일감 있게 디자인되었습니다.
And oh, could it be that I could be your man? Oh, it's time for these walls to come down. Oh, it's time for these walls to come down. See
모든 방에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the sound of you calling me baby, baby. Oh, it's time for these walls to come down. Oh, it's time for these walls to come down. See, Let them crumble at the sound of you calling me baby, of you calling me baby, of you calling me.
이면창 구조로 채광과 조망을 모두 만족시켰습니다. 거실과 2층 방 사이 틈새 공간은 수납과 조망, 채광을 모두 염두에 둔 특별한 설계로 보이고요.
Armed with seven nations, was harmed in many places, but still had not found a promised land. But tall the walls of Jericho stand with an angry king in the middle. But instead of drawing her,
욕실은 사용 흔적을 거의 찾을 수 없을 정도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된 상태이며 상당히 넓고 여유로운 공간입니다.
oh, it's time for these walls to come down. See, they will crumble at the sound of you calling me baby, baby. So she played for 7 days and not a shot was fired. But this new music,
주택 전체의 규모로 볼 때 거실과 주방이 상대적으로 작은 느낌이 들지만 거실에서 보이는 바다 조망만큼은 마치 유명 휴양지에 와 있는 듯 합니다.
sudden building new desire to go reopen the gate. Oh, it's
앞쪽 라인 건물로 인해 조망의 방해가 전혀 없는 것은 아니나 크게 거슬릴 정도는 아니라 생각되고요.
time to come down. See, they will
거의 최초 분양 당시 그대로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입니다.
you calling me baby, baby, please.
거실과 주방 사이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And there was milk in the coffee, and muffins warm with honey, and music with such beauty.
주방 역시 사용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잘 관리된 모습입니다.
We found the promised land, oh could it be?
주방 옆으로 보조 주방 겸 세탁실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We found the promised land, oh could it be that I could be your man? Oh, it's time
그 내부 또 다른 공간에는 보일러 시설과 소형 창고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for these walls to come down. See, they will crumble at the sound of you calling me baby.
중후한 느낌의 나무 계단도 새 것처럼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Oh, it's time for these walls to come down. See, let them crumble at the sound of you calling me baby, of you calling me baby.
조망과 채광을 극대화하기 위해 남쪽으로도 대형창을 내었고 이면창을 통해 5성급 호텔 수준의 압도적인 바다 조망을 자랑합니다.
She had traveled far, armed with seven nations, was harmed in many places, but still had not found a promised land. But tall the walls of Jericho stand with an angry king in the middle. But instead of drawing her
심플하면서 고급스러운 대형 붙박이장이 무척 인상적이고요.
for these walls to come down, oh, it's time for these walls to come down. See, they will crumble at the
이곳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calling me baby, baby.
So she played for 7 days and not a shot was fired. But this new music being played reached lonely man in the tower. And at first he tried to fight it, but
3층 욕실은 2층에 비하면 조금 작은 편이지만 욕조가 구비되어 있으며 욕실 내에서 바다 조망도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for these walls to come down. Oh, it's time for these walls to come down. See, they will crumble at the sound of you.
이곳은 3층 자투리 공간이며 소형 싱크대를 설치해 3층 단독 간이 주방 용도로 활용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And there was milk in the cup,
시스템 에어컨과 붙박이장이 설치된 작지만 알찬 방의 모습이고요.
such beauty on the day that she met me. Oh, could it be? We found the promised land. Oh, could it be that I could be your man? Oh, could it
넉넉한 발코니 공간은 야외에서 시원한 바다를 보며 티타임을 즐기기에 안성맞춤으로 보입니다.
that I could be your man? Oh, it's time for these walls to come down. Oh, it's time for these walls to come down. See, they will crumble at the sound of you calling me baby, baby. Oh, it's time.
이곳은 4개의 방들 중 가장 아늑한 느낌의 공간이며 유일하게 붙박이장이 없으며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되어 있고요.
Let them crumble at the sound of you calling me baby,
채광과 바다 조망을 위해 작지만 측면 창을 마련해둔 세심함이 돋보입니다.
calling Me, baby.
편리한 교통 여건 덕분에 타 지역 거주자분께는 별장 용도로 무난한 입지이며 규모와 시설 면에서 볼 때 전원주택 용도뿐만 아니라 게스트하우스, 펜션, 법인용 휴양시설 등으로 충분히 활용 가능한 아름다운 바다 조망과 휴양시설을 갖춘 매물이오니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문의 부탁드리며 오늘 준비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But all the walls of Jericho
오늘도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내사랑 거제도의 안현진 소장이었습니다. 저는 새로운 매물을 준비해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고맙습니다.
for these walls to come down. See, they will crumble at the sound of you calling me baby, baby. So she played for 7 days and not a shot was fired. But this new music being played reached a lonely man in the tower. And at first he tried to fight it, but